성령에 대한 말씀 암송기도 암송찬양. 바울이라고 하는 사울이 성령이 충만하여 그를 주목하고, 바울이라고 하는 사울이 성령이 충만하여 그를 주목하고. 바울이라고 하는 사울이 성령이 충만하여 그를 주목하고. 사도행전 십삼 장 구 절 말씀. 말씀 기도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왜 바울 안에 계신 성령께서는 바울에게 부드럽게 사랑으로 전도하지 않게 하시고 박수 엘루마를 향해 꾸짖게 하신 것인가요? 왜냐하면 박수 엘루마 때문이 아니라 그로 인해 미혹된 사람들을 구해내기 위해 공개적으로 영적인 대결이 필요했기 때문입니다. 만일 박수 엘루마에게만 가서 복음을 전하고 그가 돌아오게 하려고 했다면, 그가 악령에 의해 그런 일을 한 거라면 그 악령이 다른 사람에게 가서 또 사람들을 미혹할 수도 있는 거고, 그렇지 않다고 해도 박수 엘루마의 그 가르침에 미혹된 이들은 그가 박수를 하지 않더라도 영적으로 미혹된 거라면 자신들의 믿음을 저버리지 않을 수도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을 구해내기 위해 공개적으로 영적인 대결을 통해 박수 엘루마의 영적인 권위를 완전히 추락시켜서 사람들을 구해냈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방법은 때로 우리가 이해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있습니까? 그 말씀을 진리로 받아들이고 그 뜻이 무엇인지 구할 때 믿어지게 되는 일이 생기는 겁니다. 다 이해되지는 않지만 믿어지는 일이 일어나는 겁니다. 성경 말씀을 진리로 결론 삼을 때 그런 일이 일어나는 겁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진리로 결론 삼게 하옵소서. 이해되지 않아도 말씀이 진리임을 인정하고 주의 뜻을 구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믿음의 삶을 살게 하여 주소서. 인류의 오늘도 말씀 암송기도 암송 찬양 가운데 나아가오니 성령으로 임하사 말씀 가운데 하나님을 더 신뢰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고 감사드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